자, 사도행전은 여러분 1장 8절에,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선교 지상명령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사도들과 그리고 성도들에 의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어져 가는 그 과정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2장에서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고 베드로는 11사도와 함께 서가지고 소리를 높여서 복음을 선포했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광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광경입니까? 얼마 전까지는 자신들의 스승인 예수님이 죽었다고 다 흩어져 가지고 숨어 지내거나 예전에 자신의 삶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이 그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랬던 그들이 갑자기 돌변한 이 모습, 숨어 지내거나 도망갔던 그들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돌변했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핍박했던 자들, 그리고 제자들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그 사람들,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큰 충격에 빠졌을까요? 분명히 대장인 예수를 죽였는데 아직까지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지도 못했잖아요. 종교 지도자들은 분명히 그의 대장을 죽였는데, 저들의 대장을 죽였는데, 그래서 다 흩어졌고 다 도망갔었는데 왜 저렇게 갑자기 돌변하는가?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신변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사도들을 더 잡아가두고요, 다시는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말라고 협박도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돌로 쳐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리고 함께했던 성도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죠. 이들의 이러한 변화를 두고 이 현상을 일시적인 현상이다, 시간이 지나면 저들의 열심이 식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저들의 열정 식지 않았죠. 앞에서 담대하게 선포했던 그 모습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돌로 쳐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오히려 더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을 전하였습니다. 더 요란하게, 더 담대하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이 단어가 중요한 것 같아요. 더 능력 있게, 더 능력 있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합니다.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이들이 날마다 더해졌다. 그게 여러분 2장 47절의 말씀이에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그렇게 변화되어진 그들을 통해서 그런 놀라운 열매들이 맺어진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왜 그렇게 제자들이 변화할 수 있었을까요? 분명히 자기 살겠다가 다 도망갔던 사람들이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들인데, 다 숨어 지냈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변할 수 있었던 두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그들이 죽었다 부활한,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냥 들었다, 아니 부활하셨다라는 소문을 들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눈으로 직접 죽은 예수가 살아난 것을 그들이 눈으로 직접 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의 삶이 그렇게 소극적이던, 그렇게 도망갔던 그들이 급변하게 변화되어진 거죠. 그만큼 여러분, 그들이 예수님을 만난 일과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이 사건은 아주 충격적이고 그 제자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게 충분한 그런 사건이었던 거예요. 자, 이런 일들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들은 여러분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복음을 더 강력하게 전합니다. 담대하게 수천 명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요. 병든 자들 앞에서 여러분 놀라운 능력도 행하고요. 더 능력 있게, 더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드러내었어요. 오늘 본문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갑니다. 그때 한 사람을 보게 되죠. 자, 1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게 되어질 때에 한 사람을 보게 되어지는데 3장 2절에 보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뭐 하기 위하여? 구걸하기 위하여. 지나가는 사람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한 푼이라도 받아서 그 받은 돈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평생을 걷지 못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베드로와 요한이 만나게 됩니다. 그의 힘으로는 성전에 나올 수 없죠. 그래서 사람들이 메고 와가지고 성전 미문 앞에 딱 내려줘요. 하루 종일 그는 성전문에서 구걸을 하는 거죠. 그때 베드로와 요한을 이 사람이 보게 된 거예요. 그가 먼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을 합니다. 4장 22절에 보면 이 사람의 나이가 40세 정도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이 사람은 40년 이상 동안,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한 20, 30대 사고가 나서 다쳤다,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걷는 게 무엇인지, 걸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당시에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러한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생각했냐면 심각한 죄의 결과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했으니까 그의 부모가 혹은 그의 조상이 죄를 지었는데 그 죄의 결과로 이 아이가 걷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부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럼 여러분, 그들의 시선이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1세기 후반의 한 유대인 저자는 이렇게 책에 기록합니다. 다리 저는 사람을 비웃지 말라. 여러분, 책에다가 그렇게 권면할 정도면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여러분 그런 풍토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이겠습니까? 다리 저는 사람을 비웃지 말라. 사람들이 비난한들 그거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단지 주위의 사람들이 성전 미문으로 옮겨주면 그래도 여러분, 저는 딱 성경 보면서 야, 그래도 이 사람들은 낫다. 그래도 이 구걸하는 사람을, 이 못 걷는 사람을 구걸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거니까 그나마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 마음의 한켠에서 지금 이 시대의 어떤 상황 속에서 제 마음에 쑥 들어오는 부정적인 생각은 뭐냐? 데려다 주고 그 돈 받으려고 그러나? 포주처럼 그렇게 하는 건가? 그런 부정적인 막 생각도 드는 거예요. 어쨌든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안 하니까 막 오만 상상을 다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뭐 하려고 데려다 줬지? 불쌍해서 데려다 줬나? 아니면 데려다 주고 어느 정도의 돈을 착복하려고 하는 건가? 하여튼 막 그런 생각들이 막 지나갔어요. 어쨌든 이런 상황이든 저런 상황이든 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신을 데려다 준 사람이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라도 해서 내가 벌은 돈 가지고 조금 떼어주더라도 내가 먹고 살아야 될 요만큼이라도 필요하니까. 아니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줬다면 여러분 정말 고마운 거죠. 나를 이렇게 구걸이라도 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줬으니까. 어쨌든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 자신을 부정적으로 이용하는 사람, 자신을 불쌍하게 여기는 사람, 그 모든 시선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갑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돕기로 결정하고 다가가죠. 근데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에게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이 구한 것은 뭡니까? 구걸했잖아요. 뭐를요? 돈 달라고. 한 푼이라도 좀 받아보려고 구걸한 거잖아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여러분 돈을 주지 못합니다. 가난한 제자들이 여러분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어부들이었어요. 자신들의 그 직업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에게 올인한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예수님이 월급을 주지도 않아요. 자신의 생계를 다 내려놓고 예수님만 쫓아다녔던 사람들이 여러분 나눠줄 만큼 여러분 돈이 풍성했겠습니까? 없었죠. 3년 동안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나눠줄 수 있는 돈이 있을 리가 만무했죠. 하지만 그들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구걸하는 그에게 줄 수 있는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은과 금은 아니지만 지금 걷지 못하는 사람이 바라지도 않고 구하지 않는 것이지만 그것을 그들은 줍니다. 그것이 뭐냐? 이번 문제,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는 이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3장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는 이에게 그가 구하는 물질을 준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걷지 못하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여러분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돈 달라고 하는데 갑자기 돈 없다 하면서 일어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뭐야? <laughs> 저 같으면 <laughs> 그런 표정으로 막 쳐다봤을 것 같아요. 이 도대체 뭐 하는 거지? 나 데리고 장난하나? 사람들이 나를 불쌍히 여긴다고 나를 데리고 지금 장난하나? 나를 부정하게 여긴다고 나를 가지고 노나? 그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딱 스치지 않았을까? 멍 쪘을 것 같아요. 뭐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자기가 구한 것은, <clears throat> 걷지 못하는 사람이 구한 것은 돈이었잖아요. 그럼 아무리 작은 돈이라도 좀 주면 좋겠는데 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포기했던 일이에요. 한 번도 가능한 적이 없었던 일이에요. 뭐가요? 그가 걷는다라는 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고 걷는 희망도 없고, 물론 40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 약 저 약도 다 써봤을 것이고 이런 의사 저런 의사도 다 만나봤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의 마음 가운데는 포기밖에 자리 잡을 수가 없죠. 왜? 안 됐으니까. 이 방법 저 방법 써봐도 다 안 됐어요. 그래서 그는 그것을 포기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돈 구하는 것, 돈을 구걸하는 것, 이것 말고는 없다라고 믿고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돈이라도 있어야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먹고 사는 일에 온 신경이 집중되어져 가지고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뭔가, 내가 뭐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구걸하는 것밖에 없구나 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지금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 뭐 도와달라고 하든 아니면 그들이 나를 이용하든 어떻게 하든 내가 돈을 버는 자리로 나아가서 어떻게 하든 내가 이걸 벌어야 내가 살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악착같이 그 자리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 요한은 지금 뭐를 이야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그가 포기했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그가 구하는 돈이 아니라 그의 근본적인 문제, 왜 구걸할 수밖에 없는가? 왜 돈을 벌려고 지금 이 앞에 나와갖고 비참한 모습으로 있어야 되는가? 그 근본적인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걷지 못하는 자가 바라보는 것과 베드로와 요한이 바라보는 것의 차이점을 좀 크게 보게 되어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두 대상이 바라보는 것의 그 시각의 차이가 너무 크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여러분, 참 그런데 이 모습이 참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우리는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포기한 우리의 모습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안에 여러분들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 삶에 여러분들이 포기한 그 모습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면의 모습과 육체적인 모습을 비롯해서 자신이 바라볼 때 이것은 도무지 불가능한 거야 라고 그렇게 포기해버린 그 모습들 말입니다. 그런데 그 포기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 또 다른 무언가를 쫓아서 살아가고 있죠. 직장에서 지위, 돈, 명예, 관계, 내 약점을 감추고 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안 된다라고 포기한 그것들을 다 드러나지 않고 감추고 보완하기 위해서 쫓고 있는, 그것이라면 내 약점을, 내가 포기한 이것을 보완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여기고 그것을 쫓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것들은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보이죠. 내가 포기한 것들 외에는 가질 수 있다라고 여기고 그 가질 수 있는 것을 향해서 악착같이 그렇게 매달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이것이 되어지면 나의 이 연약한 부분이 보완되어질 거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데, 기도하는 그 가운데에서 어느 순간 내가 바라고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가끔씩 있어요. 나는 내가 포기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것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시선은 그게 아니라 다른 데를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나는 이거다라고 딱 답을 정하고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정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시선은 다르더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도 마찬가지였어요. 구걸하는 이는 여러분 돈 몇 푼 받는 것, 그것이 자신의 최선이라 생각했고 그것이 해결되어지면 자기 다리 아픈 거, 다리 못 걷는 거, 그걸 보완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주님이 보신 거는 뭐예요? 그가 구하는 돈이 아니었어요. 너는 돈 있으면 돼가 아니었어요. 너는 일어나 걸어야 돼. 더 근본적인 그 문제를 하나님은 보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할 때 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거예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임한 거예요. 그는 돈을 구했지만 주님은 그 돈이 아니라 그가 걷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셨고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걷지 못하는 이의 발과 발목에 힘을 주셔서 뛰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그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자신의 인생에 포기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받은 거예요. 구하지도 않은 그 일이잖아요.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갈 때 내 다리 좀 고쳐주세요. 아니잖아요. 돈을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능력이 나의 지식과 나의 지혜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내가 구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영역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나를 세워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문제 앞에서 이렇게 되어지면 아니면 또 저렇게 되어지면 다 해결되어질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영역 가운데에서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행하시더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의 이름이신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 분명하게 여러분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 회복의 역사의 현장이 내가 구하는 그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여기만 해결되어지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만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다른 곳에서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영역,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 영역 가운데에서 일을 시작하셔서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회복시켜 가시는 것이죠. 혹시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를 하였는데 여러분이 구하였던 그 모습 그대로가 아니어서 실망하진 않으셨습니까? 걷지 못한 사람도 그런 실망을 잠시나마 했을 거예요. 나는 지금 돈 달라고 하는데 갑자기 내 손을 잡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뭔 소리야? 물론 즉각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그 감정이 길게 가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실망과 당황스러움이 순간적으로 훅 찾아왔다가 갑자기 일어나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 마음을 다 내려놓게 되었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그 이름의 능력을 행하십니다. 아멘이 없네. 여러분들이 지나가는 기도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저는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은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신다라는 것. 그리고 반드시 그 이름의 능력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그렇게 구하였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그대로가 온다라고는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요? 하나님 능력이 없어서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잖아요. 좋으신 아버지란 말이에요. 내가 구하는 대로 주는 거는 여러분 좋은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냥 나의 마음을 그냥 얻기 위해서 내가 달라는 대로, 그게 내가 달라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든 아니면 나를 해하는 것이든 그런 건 여의치 않고 그냥 내가 달라는 대로 주는 분은 우리에게 좋은 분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아버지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구하는 것에 대해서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영역에서 우리에게 정말 이로운 그 영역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른다 할지라도 우리는 돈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돈이 너에게 있으면 그 돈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 것이니 내가 너에게 돈을 줄 수 없다. 그러나 내가 다른 것으로 그것을 채워주리라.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능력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그때부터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구하는 그 모양 그대로가 아니라고 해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마치 죽으신 분이라고, 살아계신다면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라고 그렇게 불평불만하는데, 여러분 절대 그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고 나아가면, 선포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 오늘 저녁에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3번 문제. 그렇다면 그렇게 회복되어진 그 사람을 보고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마지막입니다. 사도행전 3장 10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아멘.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변화되어진 그의 변화가 육체 가운데 눈에 보이게 드러나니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왜 놀랬냐면 그들도 포기했거든요. 그 당사자도 포기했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도 포기했어요. 40년 동안이나 그렇게 되어진 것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잖아요. 다 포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포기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해결되어지니 놀라게 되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요, 어떨 때는 이렇게 주위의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큰 변화를 드러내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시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놀랄 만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졌을 거예요. 물론 질병이, 오늘 본문처럼 질병이 고침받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변화, 가장 큰 변화, 그러면서 우리 모두 동일하게 경험한 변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신분적인 변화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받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되어질 때 우리에게 임재하신 그 성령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시잖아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다워질 수 있도록, 나중에 저 천국에 들어가는 게 합당한 모습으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신단 말이에요. 그 변화가 여러분, 여러분 가족들이 볼 때는 큰 변화예요. 여러분들의 말이 바뀌기 시작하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고요, 여러분들의 행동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들을 가족들이 보고 놀라는 거죠. 그러한 모습들을 여러분들을 오랫동안 봐왔던 친구들이 보고 놀라는 거예요. 병이 고침받고 내 연약한 부분이 회복되어지고, 그런 변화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되어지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서 내 자신이 변화되어져 가는 그 변화, 그 변화는 여러분 어찌 보면 내 육신 하나가 고침받는 것보다 더 큰 변화인 거예요. 그 놀라운 변화가 우리들 가운데 일어났을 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 웃자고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해운대, 제가 고향이 해운대니까 해운대 거리를 지나가고 있을 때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야, 니 요즘 뭐하노?" 목사하는데. 거짓말 하지 마라. <laughs> 어디서 사기를 치노? <laughs> 진짜인데. 그러면서 말투 하나하나가 바뀌어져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친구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 어떻게 했을까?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다 알고 계시죠? 오늘 방문하신 분이 한 3분 정도 계시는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건데, 어쨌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여러분들이 했던 생각, 말, 행동, 지금의 모습과 비교해 보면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변화되어진 놀라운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 변화된 모습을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알았던 친구들, 이웃들, 직장 동료들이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예수의 이름의 능력인 거예요. 단순히 여러분 그냥 내 성격 변했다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아니고요. 제가 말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흑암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옮겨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인 거예요. 그 이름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했고 그 능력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고 놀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당사자도 그렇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놀라운 변화를 우리는 매 순간마다 경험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 방식에 오해를 해서 하나님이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도 예수의 이름을 능력을 의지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 아, 성경만 그런갑다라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합니다.
그 방법이, 그 방식이 세상에 물들어 있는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셨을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그 응답의 역사를 통해서 지금도 우리는 변화되어져 가고 있고 지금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건을 여러분들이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바라보고 경험하고 더 깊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